깨마 오늘의 1분 업적은 탈것 가이드입니다. 첫 번째, 말이 더 필요하단 말이야. 보레아 준마 같은 경우에는 루테람 동부 모험에서 자고라스 백마는 원정대 영지 도매상 신씨, 농장섬에서 도매상 신씨를 통해서 교환을 하면 되는데요. 교환하는 물품이 따로 있습니다. 고대 문명의 흔적입니다. 고대 문명의 흔적 같은 경우에는 각종 생활을 하시다 보면 낮은 확률로 얻을 수 있습니다. 얻으신 후 교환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두 개의 푸른 바람의 섬에서 각 퀘스트를 하시면은 얻을 수 있습니다. 난 하늘을 날다. 겔레르터 같은 경우에는 아르데타인 텀벙 어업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블라우어 같은 경우에는 비밀기지 평판을 하시면 얻을 수 있습니다. 리테르 같은 경우는 베른북부 텀벙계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아포스텔 같은 경우는 아르데타인에서 모험의서를, 그리고 슈테룸 같은 경우에는 욘 텀벙어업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늑대의 시간입니다. 서리 늑대 같은 경우에는 퀘스트에서 그림자 늑대는 포포 호감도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허영의 늑대는 머무는 시간의 호수에서 평판을 하시면 얻을 수 있고요. 붉은 갈기 늑대는 포르페에서, 청색 야생 늑대, 카던이나 쿠르찬 전선에서 길들인 붉은 야생 늑대 같은 경우에는 포르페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단 경매장에서 구매가 가능하니 골드가 여유가 있으시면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1분 업적 끝!